등급에 따라 다른 장기요양급여. 오늘 노인복지 시리즈는 장기요양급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만약 노인복지 시리즈를 처음 보시는 분이라면 화면 상단에 관련 영상을 다 보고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장기요양급여는 등급 판정 후 일에서 오 등급, 인지지원 등급에 따라 이용할 수 있는 장기요양급여의 종류가 다르며 서비스 이용 시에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점들을 영상을 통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장기요양급여란 장기요양기관과 수급자가 장기요양급여 제공계약을 문서로 체결한 후 장기요양기관이 수급자에게 급여를 제공해주는 것을 말합니다. 제공계약 문서에는 장기요양급여의 종류, 내용, 비용 등과 비급여 대상 및 대상별 비용도 포함되어 있으며 장기요양급여 이용은 등급 판정 이후 국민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장기요양인정서와 표준장기요양 이용계획서를 통지받은 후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의해야 할 사항은 장기요양급여를 이용하시기 전에 수급자는 이용하고자 하는 장기요양기관을 선택하여 장기요양인정서와 표준장기요양 이용계획서를 제시해야 합니다. 장기요양 이용계획서상 작성되지 않은 급여 종류는 장기요양기관의 급여 제공 계획서의 작성과 통보가 불가하기 때문에 급여 이용 희망 시 반드시 장기요양인정서와 표준장기요양 이용계획서를 장기요양기관에 제시한 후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장기요양급여는 등급에 따라 이용 가능 항목이 다르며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로 재가급여, 시설급여, 특별현금급여가 있습니다. 재가급여는 수급자가 가정 등에서 요양보호사, 간호사 등에 의해 신체활동 및 일상생활 지원, 간호, 구강위생 등의 서비스 지원을 받는 것을 말하며 만약 인지지원 등급이시면 재가급여 중 주야간 보호와 복지용구, 치매가족 휴가제의 단기보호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시설급여는 수급자가 노인요양시설과 노인요양공동생활가정의 장기요양기관에 입소하여 장기간 동안 신체활동 지원 및 심신기능의 유지 향상을 위한 교육 훈련 등을 제공받는 것을 말합니다. 일, 이 등급은 재가 시설급여 혜택을 모두 받을 수 있지만 삼에서 오 등급 및 인지지원 등급인 경우 재가급여와 시설급여 둘 중 하나만 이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특정 조건에 따라 둘 다 이용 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특별현금급여는 가족 요양비로서 수급자가 가족 등으로부터 방문 요양에 상당한 장기 요양급여를 받을 때 수급자에게 지급하는 급여를 말합니다. 종류에 따른 적정 요건에 대한 정보와 삼에서 오 등급 및 인지지원 등급이 재가시설급여 두 가지 모두 이용 가능한 방법은 영상 하단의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장기요양급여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복지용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 내용에 관심이 있으시면 구독, 알람으로 영상을 확인해주세요.